작전 개시.
자, 거의 다 왔어. 방출기 배치 완료. 귀환을 요청한다.
알겠다. 본대로 귀환하라.
상황은 어때, 라이글?
주요 인구 밀집 지역에서 소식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피해 규모와 사상자가 엄청납니다. 대피 노력이 모두 실패한 것 같습니다.
적의 수는?
행성의 자치령 인원을 모두 포함한다 해도 우리 병력을 압도하는 수준입니다. 우리가 너무 늦었습니다, 노바.
진짜.
그런데 인류의 수호자 함대가 접근하고 있군요. 민간인들을 보호하겠다고 선언했나 봅니다.
이 사람들의 영웅이 되겠다는 속셈이군. 아니, 진짜 영웅은 우리야. 행성으로 간다.
사이오닉 방출기가 저그 대다수를 이 지점으로 불러들였습니다. 놈들은 군락지를 짓고 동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인류의 수호자는 북쪽에 방어선을 치고 저그의 북상을 막고 있는 상황이고요. 민간인 생존자 대다수는 이 경기장에 피신했지만 지원군 없이는 버티지 못할 겁니다.
우리가 대피시킬 거야. 우리가 수호자보다 한 발 앞서 저그를 물리치면 생명도 구하고 놈들의 계획도 무산시킬 수 있어.
맞는 말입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아군 밴시와 골리앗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밴시는 은폐를 할 수 있으니 쓸모가 있겠어. 저그가 눈치채기도 전에 엄청난 타격을 줄 수 있을 거야.
서두르셔야 합니다. 행성 궤도에서 차원 이동 신호가 감지되는 걸 보니 조만간 저그 지원 병력이 더 도착할 겁니다.
이곳에 밴시를 준비해줘. 그 다음엔 여기 이 지점에 기지를 구축해줘야겠어.
어려울 거 없죠.
휴양 행성으로 유명한 티라도 9의 외곽 지역에서 대규모 저그 병력이 목격되었다는 제보가 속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현재 대피가 진행 중이지만 위험한 상황입니다. 인류의 수호자는 오늘 성명을 통해 보호를 원하는 민간인을 모두 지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자치령도 곧 입장을 밝히기로 했습니다.
밴시의 새 업그레이드를 개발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죠.
여긴 휴양행성이었습니다. 사람들 대부분이 관광객이었죠. 저그가 들이닥쳤을 때 어떻게 해볼 상황이 아니었을 겁니다. 이미 피해가 상당한 것 같군요.
여기는 이동 중.
저그 군락지를 스캔합니다. 저그의 수가 더 늘어나지 못하게 하려면 놈들의 부화장을 파괴해야 합니다.
최선을 다해볼게.
반드시 해내죠.
노바, 포자 촉수가 당신 쪽으로 접근합니다. 놈이 뿌리를 내리기 전에 처치하십시오.
공격 개시. 프로답게.
부화장 하나를 파괴했습니다. 아주 힘이 나는군요.
그럼 다음 부화장으로 가볼까?
명령대로 적 발견.
핵미사일이 있으면 좀 편하지 않을까 해서 제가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좋았어, 라이글.
두 번째 부화장도 제거됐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상황은
속도가 아주 빠르시군요, 노바.
명령대로 공격 개시. 잘 들립니다. 싹 쓸어버릴 시간.
이걸로 놈들도 타격을 좀 받을 거야.
작전 개시. 반드시 해내죠. 명령대로.
솜씨가 정말 대단하십니다.
잘 들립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노바, 적의 지원 병력이 곧 도착합니다. 후퇴할 준비를 하십시오.
이동 중.
기지가 준비됐고 골리앗도 가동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런데 차원 이동 신호에 이상한 움직임이 감지되는군요. 노바, 저그 신호가 아닙니다.
무슨 일이지?
탈다림의 죽음의 함대가 이 행성을 침공하고 있습니다.
나는 진아라, 달다림의 첫 번째 승천자다. 군주께서 내게 인류의 수호자 제거 임무를 맡기셨. 방해하지 마라.
솔깃한 해결책이긴 하지만 인류의 수호자를 공격하는 과정에서 분명히 민간인 사상자가 나올 테고 대피는 불가능해질 겁니다.
그렇다면 방법이 없어. 수호자 녀석들을 보호하는 수밖에.
프로토스를 물리칠 때까지만요. 저들은 보호막 투사기를 사용해 모선의 동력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모선은 현재 궤도상에 있는데 충전이 모두 완료되는 대로 인류의 수호자를 제거하는 데 동원될 것 같습니다.
저 투사기들을 파괴해야겠어. 가자.
보호막 투사기의 위치를 파악했습니다. 보시죠.
최대한 빠르게 투사기를 제거하겠어. 하지만 먼저 저그 공격에 대비해 기지방어를 튼튼히 해놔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미 상당수의 저그 부화장을 파괴했기 때문에 놈들의 수는 현저히 줄었습니다. 저 저그들은 아주 흥미로운 변이를 발달시켰군요. 덕분에 새 기술 연구에 필요한 표본을 충분히 얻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떤 기술이 나올지 기대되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예, 예.
부속 건물 완성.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프로답게.
계속하세요. 예. 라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스캔에 따르면 모선의 보호막이 거의 다 충전된 것 같습니다. 보호막 투사기 쪽으로 병력을 전진시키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프로답게.
모선이 충전을 마쳤습니다. 곧 인류의 수호자에 대한 공격을 개시할 겁니다.
알았어. 보호막 투사기를 공격해. 모선을 돌려보내야겠어.
수호자 녀석들의 보안 채널을 좀 엿들어 보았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이 외계 함선은 공격이 전혀 통하지 않아. 하지만 시민들이 우리만 믿고 있어. 기대를 저버릴 순 없다고.
에이, 깜짝이야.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갑니다. 간다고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예. 마음대로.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갑니다. 예, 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프로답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 확인. 잘 들립니다.
제 외곽 방어선이 무너졌다. 좀 더 안전한 위치로 후퇴하라.
저들은 모선의 공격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노바. 어서 보호막 투사기를 공격하십시오.
에이, 깜짝이야. 네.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목표에 접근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잘했다, 대군들. 프로토스가 물러나고 있다.
뭐지? 저 자치령 테란들이 우리가 모선 보호막을 충전하는 걸 방해했다. 놈들에게 고통을 안겨주어라.
시나라가 우리 기지로 병력을 보냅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알았어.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지원 바란다.
마음대로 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이 섬에서 뭔가 특이한 에너지 신호가 잡힙니다. 뭔진 몰라도 엄청나게 강력한 신호군요.
좀 신경 쓰이는데? 내가 조사해볼게.
명령대로. 여기는 노바. 싹 쓸어버릴 시간이야. 잘 들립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상황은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이 구조물에 동력원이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서 그 에너지 신호가 나왔나 봐. 내가 가져갈게.
아주 좋습니다. 단, 흔들지만 마십시오. 모선의 보호막 에너지가 최대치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서둘러 보호막 투사기로 이동하십시오, 노바.
뭔 일 있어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통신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탈다림 함선이 움직입니다. 보호막 투사기를 어서 파괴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전선에 지원 병력을 투입한다. 모선을 막아야 돼.
알겠습니다.
지원 바란다.
핵미사일
골리앗 가동.
잘 들립니다. 프로답게.
지원 바란다. 골리앗 가동.
듣고 있습니다.
이동 중.
적이 퇴각한다. 경기장에 있는 시민들은 아직 안전합니다. 해냈어.
자치령 멍청이들이 말썽을 일으키는구나. 녀석들을 처리해라. 어서!
프로토스가 우리 기지로 접근합니다, 노바.
명령. 상황은?
에이, 깜짝이야. 예, 예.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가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기지가 공격받고
지원 바란다. 골리앗 가도.
안 좋은 일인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명령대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이동 중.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보호막 투사기로 가셔야겠습니다. 모선의 보호막이 금방 준비될 것 같군요. 죽음의 함대의 공세가 거침없습니다. 어서 보호막 투사기를 처리하십시오, 노바.
힘내라, 제군들. 이 망할 함선은 우리를 쓰러뜨리지 못한다.
우리를 공격하는 테란 병력을 당장 없애지 않으면 내 손에 죽을 줄 알아라.
방어에 집중할 시간이야.
알겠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반드시 해내죠. 프로답게. 싹 쓸어버릴 시간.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잘 들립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프로답게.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싹 쓸어버릴 시간이야. 잘 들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노바, 모선의 보호막이 거의 충전을 마쳤습니다.
상황은?
지원 바란다. 골리앗 가동.
모선을 보내 저 망할 테란과 그 무리를 모조리 불태워버려라.
모선이 우리 기지로 항로를 설정했습니다. 모선을 처리할 기회입니다, 노바.
상황은? 방금 뭐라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골리앗 가동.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프로답게. 끝난 셈 다름없습니다. 프로답게.
탈다림이 물러납니다, 노바. 수호자 병력이 힘을 모아 마지막 남은 저그를 격퇴하고 있습니다. 민간인 대피가 곧 재개될 겁니다. 수천 명의 목숨을 구하셨군요.
하지만 그 공을 채가는 건 수호자 놈들이겠지.
아마도요. 그래도 황제님껜 여기서 있었던 일을 보고했으니 적어도 그분께서는 진실을 아실 겁니다.
그나마 다행이군. 그리핀으로 돌아간다.